네, 안녕하십니까. 김선생의 서울 이야기를 지내는 강사 김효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서강대 뒷산 노고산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서강대 캠퍼스 뒷산에 해당되는 것이 바로 이 노고산이 되겠는데요. 그 주변만 보더라도 이 안산을 배경으로 하는 연세대라든지 금화산을 배경으로 하는 이화여대, 또 와우산을 배경으로 하는 홍대 등이 이렇게 자리 잡고 있는 것처럼 이 대학의 발전에 늘 뒷배 역할을 하고 있는 산들이 있게 마련입니다. 그 중에서 이 노고산은 마포구 대흥동 이 서강대학교 뒤편에 해발 104m의 야트막한 야산이 되겠습니다. 이 북한산의 한 지맥인 보현봉, 형제봉, 인왕산, 무학산, 금화산으로 이어지는 이 산자락이 결국 이 노고산을 이루게 되는데, 옛날에는 한양 서쪽에 있는 산이라고 해서 한미산이라고도 이렇게 불려졌었고, 이것이 할미산으로 바뀌어서 결국 한자화되는 과정에서 노고산이 됐다, 이렇게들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가보면 이곳에 별도의 어떤 표시가 없고 이 삼각점 수준표를 통해서만 이것이 정상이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는 곳이 바로 이 노고산이 아닌가 싶습니다. 노고산 자락이라는 것이 안산에서부터 가지쳐 내려와서 이루어지는 산 자락에 해당이 되다 보니까 이곳 자체가 이 동쪽으로는 용산, 또 서쪽으로는 와우산 사이에 위치하고 있었던 구릉산지가 바로 이 노고산지가 되겠고요. 여기서 또 가지쳐 나가진 것이 쌍용산 자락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루어졌었던 이 노고산이라고 하는 이 산자락은 그러다 보니까 가까이에 있는 이 바람산이라는 풍산과 그 다음에 이 공덕동의 뒷산 이 사이에 위치하고 있는, 그리고 서쪽에는 와우산 자락 사이에 위치하고 있는 것이 노고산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고요. 그 주변에 노고산동, 그리고 지금의 대흥동인 동막과 염리동이 위치하고 있었던 곳이, 그래서 한강변을 중심으로 해서 마포나루를 배경으로 했었던 상업이 대단히 발달한 곳을 중심으로 터를 잡고 있었던 것이 노고산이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이 노고산이라는 산 이름이 이 서울 주변에도 많이 있고 전국적으로도 많이 나타나고 있는데, 특별히 이 지금 석모도와 마주보고 있는 외포리 선착장 근처에 노고산이 위치하고 있고요. 또 소사, 지금 부천에 가도 할미산이라고 불려졌었던 이 노고산이 위치하고 있고, 그 가까이에 노고산 소위 그 굿당이 위치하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이 한강변에 노고산이 위치를 하고 있는 것인데, 이 세 산의 어떤 의미를 이렇게 보게 되면 일찍이 주몽의 부인이었던 소서노가 그의 두 아들 비리와 온조를 이끌고 남하에 와서 결국 나라를 세우니 이것이 바로 백제였었다라고 하는 백제의 건국설화를 통해서 보게 될 때 소서노가 온 그 루트상에 결국 산들이 위치하고 있으니 그것이 바로 이 노고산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강화, 시흥, 서울에 공통적으로 있는 이 노고산이라는 걸 통해서 이것이 소서노의 이동 경로와 일치하고 있다는 점에 일단 먼저 주목을 하게 되겠고요. 이 소서노의 노자가 쇠의 노자인데요. 이 쇠의 노자와 노고산의 노자가 한마디로 비슷하다는 것이죠. 특별히 이 쇠의 노자를 썼던 이 소서노의 경우는 강력한 무사이자 결국 무당, 샤먼을 의미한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고요. 또 노고산의 노자의 그 어원을 짜져보게 되면 흙토에다가 삐친 별에 그리고 비수 비자가 합쳐져서 노가 되고 있다라고 하는 점에서 하늘의 비수에서 비수처럼 땅에 내리쳐진, 그러다 보니까 이것이 제사와 하늘 제사와 관련이 깊다라고도 설명할 수가 있겠고요. 또 한편으로 이 노자가 여자와 예꽃자가 합쳐져 글자로서 마고신을 의미한다, 할머니 신을 의미한다고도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일찍이 이 노고산이라고 하는 것은 마고에게 제사를 지내는 산, 이런 의미로 우리가 이해를 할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런 의미 때문에 이 주변이 이미 이제 이렇게 아파트 단지 등으로 개발이 돼서 노고산에서 이렇게 내려다보는 모습들이 아주 철저하게 도시화되었고, 또 이런 번영의 배경에는 한강을 끼고 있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이런 위치에 결국 노고산 성지라고 하는 천주교 예수의 수사들에 의해서 이곳에 저희 천주교의 씨앗이 뿌려지게 되었었던 것이 기초가 되어서 이 로욜라의 동상, 예수회를 결성했었던 로욜라와 더불어 그 역대의 이 서강대학교의 발전의 모태가 되었었던 신부들의 동상으로 이를 기억하게 하는 이 자리, 서강대학교 뒷산에 노고산이 위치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 또한 어떤 의미에서 이곳이 갖고 있었던 하늘과 땅이 연계되는 이런 성스러운 터전이었다는 점에서 우리의 옛 이런 고유 신앙으로부터 천주교로 이어지는 가운데 하늘의 간절함이 소원이 이루어지는 땅으로서 지금까지 자리 잡게 된 서강대 뒷산 노고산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교정을 품에 안고 있는 이 노고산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결국 이런 것들이 백제의 도읍 한양이 터를 잡게 되는 것과 마찬가지로 결국 이곳 대흥동 일대에 야산이었었던 노고산이 오늘날에 이어져 와서 아무 표시는 없고 다만 이런 돌만이 드러나 있는 노고산이긴 합니다만, 이것이 하늘과 땅이 연계되는 중요한 하나의 성지로서의 역할을 했었던 노고산, 그래서 그 지명에 그러한 뜻들이 담겨져서 오늘날까지 이어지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서강대 뒷산인 노고산의 의미에 대해서 함께 생각해 보았습니다.